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유월 이십오일 새로 출시한 로스트아크의 새 클래스인 발키리 딜러에 대해서는 어떻게 플레이해야 하는가에 대한 가이드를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알아보러 가시죠. 발키리는 크게 두 가지 핵심 스킬, Z스킬인 빛의 기사와 X스킬인 종원의 빛, 그리고 빛 게이지가 있습니다. 이 세 가지를 두고 발키리는 스킬을 운용합니다. 빛의 기사 활성 시 추가 효과는 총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이동 스킬 재사용 대기시간 초기화입니다. 두 번째, 약점 공략 효과 부여입니다. 받는 치명타 피해를 팔 퍼센트 증가시킵니다. 세 번째, 빛의 검 버프 효과를 부여합니다. 이는 성의 스킬 사용 시 소모되며 다음 사용하는 성의 스킬의 피해량을 삼십오 퍼센트 증가시킵니다. 하지만 이 버프 효과가 종료되면 빛을 잃은 검이라는 디버프가 부여되어 빛의 기사 스킬을 다시 활성화할 수 없게 됩니다. 종원의 빛은 발키리의 핵심 딜링 아쟁기입니다. 이는 빛 게이지가 백 퍼센트 활성되었을 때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게이지 충전 방식은 매우 간단합니다. 빛 게이지는 정의 스킬 또는 성의 스킬 사용 시 채워지며 두 스킬을 합쳐 총 십오 회 사용 시 백 퍼센트 채워집니다. 이는 특화 수치의 영향을 받지 않으며 브레이커 수라의 길처럼 허공의 스킬을 사용해도 게이지가 채워집니다. 종원의 빛 스킬을 사용하면 Z스킬 빛의 기사 사용으로 인해 부여되었던 빛을 잃은 검 디버프가 즉시 해제됩니다. 따라서 발키리의 기본적인 딜 사이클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빛의 기사를 사용하여 치명타 피해 시너지와 빛의 검 버프 효과를 받아 강화된 성의 스킬을 사용합니다. 이후 정의 스킬과 성의 스킬을 열다섯 번 사용하여 빛 게이지를 채워주고 종원의 빛을 사용하여 빛을 잃은 검 디버프 효과를 해제합니다. 디버프가 해제되면 다시 활성화된 빛의 기사 스킬을 사용하여 위 사이클을 반복하는 방식으로 딜을 하는 직업입니다. 다음으로는 발키리의 각인 및 스킬 트리, 그리고 tripod 및 보석 세팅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천 각인입니다. 원한, 예리한 둔기, 돌격대장, 아드레날린, 저주받은 인형, 아니면 타격의 대가를 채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스킬 트리 및 tripod, 보석 세팅입니다. 위 표를 참고하시고 세팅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발키리의 아크 패시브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바로 알아보러 가시죠. 먼저 알아볼 것은 깨달음 노드입니다. 메인 노드는 왼쪽에 빛에 있는 기사를 참고로 쭉 아래로 찍어주시고 삼 티어 메인 노드인 성공 개방을 살펴보시면 치명타 적중률 일 퍼센트당 적에게 주는 피해가 영 점 오 퍼센트씩 증가하고 핵심 딜링 스킬인 종원의 빛의 피해량 또한 일 점 오 퍼센트씩 증가합니다. 이러한 이유로 발키리는 치명타 적중률을 백 퍼센트 찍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사 티어 메인 노드인 삼위일체를 살펴보시면 빛의 검 버프 세 개를 부여한다고 쓰여져 있습니다. 따라서 초각성 스킬을 제외하고 강화받을 수 있는 성위 스킬의 개수는 세 개로 한정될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삼 레벨을 찍게 되시면 기본적으로 적에게 주는 피해가 십사 퍼센트 증가합니다. 극치명 세팅의 중요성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깨달음 삼 티어 메인 노드 때문에 발키리는 백 퍼센트의 치명타 확률을 가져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직 아드레날린 유물 각인서, 팔찌, 장신구 등에서 치명타 확률을 충분히 챙기시지 못하신 분들은 처음 익스프레스에서 주어지는 대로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아드 정각이신 분들은 끝없는 마나 일 레벨, 예리한 감각 이 레벨, 혹은 예리한 감각 이 레벨, 한계 돌파 일 레벨을 주시거나 예리한 감각 이 레벨, 한계 돌파 일 레벨을 주시면 됩니다. 아드 유각이신 분들은 끝없는 마나 이 레벨, 한계 돌파 일 레벨을 주시면 되고 혹은 한계 돌파 삼 레벨을 주시면 됩니다. 사 티어 노드에서는 입시 타격가를 고정적으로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도약 포인트별 추천 세팅은 다음과 같습니다. 영상을 일시정지하시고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수련장에서의 스킬 사이클입니다. 수련장 세팅은 위 설명을 참고하여 주세요. 먼저 조우시 아덴이 없을 때의 스킬 사이클입니다. 다음은 조우시 아덴이 차있을 때의 스킬 사이클입니다. 초각성 스킬이 없을 때는 다음과 같이 굴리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새로 출시한 발키리에 대하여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았는데요. 여러분의 발키리 플레이에 큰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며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